Audio Jungle. Audio Jungle.
거의 사전에 무법자죠. 피가 이만 팔천 피. 레벨은 낮은데 피가 이만 팔천 피. 주는 거는 뭐 특별한 게 없어요. 제일 좋은 게 퓨어 엘릭서, 축복받은 민첩 부츠 요 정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잡몹을 좀 제거를 하고 시간 체크 좀 해주세요. 얼마 만에 잡히는지. 제 생각에 한 이, 삼 분은 때려야 될 것 같은데. 오십이 분 시작. 오케이. 잡몹은 무시하고 스턴 좀 걸어주고, 흑기사는 카베팅에 죽고, 이만 팔천 피. 수련던전 사 층에 뜨는 보스몹입니다. 일 분 경과. 제가 예상하기에는 한 삼 분 정도 때려야 될 것 같아요. 턴도 적절하게 한 번씩 걸어주고, 턴을 걸었을 때 기사턴이 예전하고 달라가지고 턴 한 방에 백 피 정도 빠지거든요. 보스몹 잡을 때 편하죠. 갑옷 마법 주문서 한 장, 할파스 집념 두 개. 나름 부자네요.
자, 본던에서 데스나이트 얼마 전에 잡은 거 유튜브에 올려놨고요. 자, 오늘은 우리 또 혈원들이 협조를 해줘서 아크모 독식이 가능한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독식 돼요. 음, 독식 되는데 저는 독식 해본 적이 없어요. 워낙 적이 많은 서브를 다녀가지고 적들이 항상 꼬장왔어. 보스몹은 내가 발견하는데 실제로 잡는 사람들은 제가 못 잡았죠. 잡고 있으면 적들이 오니까. 실제로 이거 잡고 있는데 한 파티 반도 왔었어. 이 전에 서브에서. 자, 아크모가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렙은 팔십사 렙이고요. 방어력이 구십팔. 피가 좀 많죠. 피가 삼만 삼천팔백사십일 피, 엠피가 만 사천.
영이칠삼공님 추천 나있다.
속성은 땅이네요. 본던 육 층에 뜨는 건데 본던 육 층이 아니라 용던 육 층. 아이템은 특별한 게 주는 게 없어요. 근데 이게 대박템이 하나 있거든요. 디스를 주죠. 디스. 맨 마지막에 보시면 마법사 엠파이어 디스 이렇게 주네요. 실제로 디스 먹은 사람 봤었어요. 예, 저희 혈원이 예전에 한번 먹은 적이 있어요. 일 년에 한 번 나올까요? 유물을 안 풀려고 했는데 유물 한번 풀겠습니다. 빨리 잡아야 되니까. 이게 예전에 그 아리오크라고 혹시 아세요, 여러분들? 캔던에 떴던 거? 그거하고 비슷하게 생긴 건가요? 똑같이 생긴 건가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때 그 느낌이 나. 캔던에 떴, 떴었던 거. 성던에. 오, 피 좀 빠지네. 퀸이 아픈 건가? 설마 아크모보다 퀸이 아픈 거면 뭔가 설정이 잘못된 거네, 이거. 개발진들 보고 계신가요? 어떻게 된 게 아크모보다 서큐 퀸이 더 아파. 스턴도 한번 걸어주고.
피뻥도 좀 해주고 벨트도 좀 바꿔 차고요. 아까 싸우다가 와가지고 아, 인형도 없나요? 어, 인형도 없네요. 급하게 왔어요. 지배탑에 싸우다가 잡혔네요. 시간은 얼마나 걸렸는지 모르겠네. 영상 돌려보면 나오겠죠? 몇 분 만에 잡혔는지.